아우 진짜. 감독님, 제가 또 왜 죽어야 돼요? 저 지금 죽었다가 부활한 것만 벌써 세 번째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지, 맞지, 맞지.
이번엔 또 이유가 뭐래요? 아, 아니지 아니지. 어, 그냥 작가님한테 제가 싫으면 솔직하게 싫다고 말 좀 하라고 하세요. 이렇게 뒤끝 부리지 말고.
아이, 우림 씨, 작가님은 우림 씨 진짜 사랑한다니까. 작가님 애초부터 우림 씨랑 하고 싶어 하셨고 이번에 진짜 내가 막을 거야. 장담할게. 나 한번 믿어봐.
아니 감독님 봐봐요. 응? 사랑하는 캐릭터를 세 번이나 죽여요?
아, 그치.
예? 아니 아무리 아침 드라마라도 이런 막장이 어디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아니 막말로 제가 주인공으로서 이상한 건 이상하다, 대본 좀 고쳐달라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니 그리고 솔직히 장문숙 작가님 대본 좀 재미없지 않아요? 아니 언제적 장문숙이야.
아이, 우리 아침 드라마 황태자 참어부터.
아이 또 아이
아, 우리 우림 씨가 조금만 참어.
아이
아, 알잖아. 아, 근데 우림 씨 그것도 알아야 돼. 나도 진짜 시청률 안 나가지고 나도 미치겠어 지금. 근데 내가 이번에 진짜 꼭 막을 거야. 장담해, 진짜로. 나 한번 믿어봐.
진짜죠.
응. 작가님, 아, 또 죽이시면 안 된다니까요.
왜요?
아니, 지금 벌써 세 번 죽었다가 부활했는데 이거를 아니, 또 죽이시면 어떡해요.
이제는 진짜 부활 없으니까 괜찮아요.
아, 작가님.
대본을 고쳐달라는 건 이해하는데 이건 태도의 문제예요. 절대 안 돼요.
아, 작가님, 저희 그러면 이제 목 날라가요. 아니, 제가 솔직히 말씀 안 드렸는데 작가님이 그 우림 배우 죽일 때마다 저희 시청률 완전 밑바닥 찍었어요. 이번에 또 곤두박질 치잖아요? 그럼 저나 작가님이나 이제 끝이에요, 끝.
그러면 존중을 좀 하라고 해요.
네?
감독님도 아시잖아요. 우림 배우가 뒤에서 대본 재미없다고 얘기하고 다니는 거. 아, 이게 한두 번이어야지. 제 귀에만 들어온 것도 벌써 다섯 번째예요.
아이, 작가님. 우리 경험 많은 작가님이 제 얼굴 한번 봐서라도 좀 봐주세요. 이번 작품 우리 작가님한테도 중요한 작품이잖아요. 작가님, 얼른 재기하셔가지고 주말 지상파 메인 드라마 들어가셔야죠. 제가 중간에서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재밌다. 미쳤다, 이번 화. 아, 우리 이번 화 찍고 나면은 시청률도 좀 오를 것 같은데요?
배우님은 어떠셨어요?
재밌었어요? 근데 저는 하나 걸리는 게 감정적으로 봤을 때는 행동에 대한 동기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음, 어떤 부분에서요?
아니, 지금 작가님이 적어주신 게 제가 피자 싸대기를 맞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까지 피자 싸대기를 맞아야 되는가 해서요.
아, 그래요? 음, 저는 충분하다고 보는데요.
왜요?
<laughs> 아니, 극중 주인공이 뒷담화를 했으니까요. 그것만으로도 나는 맞을 이유가 충분하다고 보는데요.
음, 그러시구나. 뭐 작가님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어쩔 수 없지만, 아니 근데 피자 싸대기 너무 식상하지 않아요? 막말로 김치 싸대기 아류작 같고?
뭐? 아류작이요?
아니, 너무 식상하다는 이야기죠. 누군가의 뒤끝이 심하게 반영된 것 같기도 하고.
아, 난 우림 배우 연기가 더 식상하던데.
그건 작가님 혼자만의 생각이시겠죠. 쪼잔하게.
<laughs> 뭐? 쪼잔? 아, 쪼잔? 어, 지금 말 다 했어요?
그럼 자기 감정을 자기 대본에 싸질러 놓는 게 쪼잔한 것이 뭐예요? 그럼 커피도 지들 것만 사고!
아니, 내가 왜 네 커피를 사요? 아, 그리고 그런 그 가벼운 입 좀 덜 나불대지 그랬어. 우림 배우가 뒤에서 내 대본 재미없다고 욕하고 다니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그러면 작가님은 뒤에서 제 욕하는 거 제가 모를 줄 알아요?
아,
연기가 이상하다더니 어쩌고 저쩌고. 에? 나도 기가 있다고요, 기가!
아, 아니, 아니, 왜들 그러실까?
감독님! 감독님 얘기해봐요! 감독님, 한물간 배우랑 연기한다고 내 글이 좋아야 된다고 감독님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아니, 아니, 제가 언제.
어, 잠깐만, 한물간 배우?
어, 한물간 배우!
한물간 배우?
한물간 배우! 왜?
한물간 건 당신이겠지! 주말 드라마다 아침 드라마라도 먹으면 말 다 한 거 아닌가?
<laughs> 야! 너, 너 말 다 했어?
어, 그래, 다 했다. 어쩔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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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가 죽일 거야, 너!
아, 잠깐만,
어, 그래, 죽여!
야!
죽여! 죽여봐!
그만, 그만, 그만!
벌써 대본을 죽여! 그 대본을 못 주겠냐?
그만, 그만, 그만하세요, 그만.
빨리 죽이고 나에게 자유를 다!
죽일 거야, 너를, 씨. 어, 경선아.
언니, 혹시 그 소식 들었어?
어. 무슨 소식?
아니, 언니 지금 우림 배우랑 드라마 하고 있지 않아?
하, 하고 있긴 하지.
이거 진짜 비밀인데 우림 배우 이번에 봉 감독님 거 주연급으로 들어갈 수도 있대.
뭐? 봉 감독님 거? 야, 말이 안 되잖아.
아, 봉 감독님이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하더라고. 그 소식 듣고 지금 광고업계랑 다 난리야. 언니, 우림 배우랑 하고 개 탔어 진짜. 언니 작품도 뜨는 거 곧이야. 어, 와, 진짜 부럽다.
아, 진짜.
아, 감독님, 그냥 빨리 찍으시죠. 그냥 싸다고 시원하게 맞고 끝내버리게.
아, 아 내가 미안해. 아, 이거 내가 그때 작가님 그때 마음에 걸리더라고. 내가 그때 내가 작가님 대신에 진짜 사과할게.
아이,
장문숙 작가님 좀 쪼잔하긴 해.
쪼잔해. 아, 쪼잔 쪼잔. 아유, 진짜. 아, 됐어요. 형이 무슨 잘못이 있다고. 예? 그냥 우리 작가님이 좋아하는 피자 싸대기 시원하게 맞고 그냥 시원하게 끝내버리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준비하시죠. 자, 준비 준비.
레디 액션!
뭐라고? 야, 너 지금 말 다 한 거야?
어, 말 다 했다. 어쩔래?
뒤에서 남 욕이나 하고 다니면서. 야, 넌 지금 맞아도 싸.
아, 때릴 수 있으면 때려보시든가.
내가 못 때릴 것 같아? 야, 나 진짜 때린다.
어, 아, 때려봐.
나 진짜 때려.
야, 때려 때려 때려.
나 진짜 때린다고!
작가님?
나 내 대본을 고치려고.
예? 아, 피자 다시 주세요. 한 번 더 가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우림 배우 안 죽여. 나 우림 배우랑 끝까지 갈 거야.
아, 왜 이러세요 갑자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세상에 이 역할을 우림 배우보다 잘하는 사람이 없어. 이 세상 아무도 없어. 나 절대 안 죽여. 어?
아, 왜 이러세요 진짜 갑자기. 나요 좀 진짜.
어, 제발 죽지 마.
아, 죽여.
아, 제발 죽지 마.
아, 감독님 좀 어, 아, 아, 죽여!
아, 제발, 제발, 제발 죽지 마. 죽지 마!
죽여!
죽지 마!
죽여! 아, 감독님 좀 어떻게 좀 해봐요.
제발, 제발.
아, 뭐야, 아, 감독님!
음.
음.